총선 예비후보 서울 중구 성동구을 정호준 오십삼 세 정일영 이태영 박사 기념사업회 이사장, 더불어민주당. 뉴욕대 대학원 졸업, 전 십구 대 국회의원, 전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. 이혜훈 오십구 세 정치인, 국민의힘. 서울대 경제학과 졸, 전 십칠, 십팔, 이십 대 국회의원, 전 국회 사 차 산업특위 위원장. 박상순 오십팔 세 대형마트 직원, 진보당. 한국방송통신대 졸, 마트산업노조 이마트 지부 수석부위원장, 진보당 방사능 안전급식 조례 개정운동 본부장. 또 다른 후보는 언제 누가 나올까요?